교수님, 이번에는 경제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들이 어저께 방송을 하나 봤습니다.
음.
근데 거기서 이제 교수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하시는데요. 지금 세계가 저성장 시대가 이어지고 있고요. 이것이 앞으로 계속 좀 장기간 이어진다고 합니다.
음, 음. 음, 음.
그래서 그 저성장 시대 해법 중에 하나로 우리 자신이 성숙해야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성숙하려면 사회 공공선에 다가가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저희들이 볼 때 이때 공공선이라는 것이 굉장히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 정법으로 볼 때 이 사회의 공공선이 어떻게 해석이 되어야 되는지.
어, 지금 나올 수 있는 방법은 공공선이라고 이야기했으면 그 뉴질랜드라든지 저쪽에 일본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지금 장기간에 왜 이게 저성장 시대를 맞이한 나라들의 앞에 표본들이잖아요. 이 사람들이 처음에 굉장히 어려워하다가 지금 뭔가 질서를 살살 잡아가는 것이 보이는 거죠. 어, 요런 걸 보고 그걸 따라 해야 된다, 우리도. 이런 소리일 겁니다. 응? 어, 그 나라들에 이래 가보고 교수들이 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. 지금 하는 게 교수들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발견하는 게 아니고 어떤 나라들이 이런 거 장기간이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거 가니까 아, 요렇게 해갖고 다시 살살 올라가더라. 저성장으로 내려오다가 여기서 헤매다가 다시 올라가더라. 올라가는 지표가 왜 이런가 이런 걸 분석해갖고 연구를 해서 국민들한테 지금 가르치려고 들 거예요. 어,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떤, 어떤 거를 보고 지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. 저성장 시대가 한참 됐는데, 돼갖고 굉장히 살기 어려웠습니다. 지금도 어렵습니다. 어려운데 문제는 우리가 저, 저, 저거 어려워지면은 싼 게 많이 팔리고, 어? 사람들이 저하될 것 같잖아요. 이게 장시간이 가면 사람들이 고도로 질량이 좋아집니다. 질량이. 성장 시대는 말이죠. 사람이 질이 떨어져요. 물질에, 이 물질을 쓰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올라가는데 정신적인 질량이 떨어진다는 사실이죠. 어, 고성장 시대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이 원리들을 우리가 파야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죠. 응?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발전을 했습니다. 발전을 하면서 무엇을 발전했냐? 똥 사러 가는 발전을 했어요. 루비통 찾는 발전까지. 예? 몇 천만 원이 돼도 이것이 물질이 한참 고성장을 하니까 어, 써도 되거든요. 어. 어, 그렇게 하다가 지금 우리가 저성장 시대를 우리도 지금 맞고 있어요. 어. 이제 뭐 저성장 시대가 IMF 지나고부터 살살 이렇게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자꾸 저성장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. 어. 저성장 시대를 맞이하는데 대한민국 저성장은 좀 다른 겁니다. 그건 나중에 풀더라도 어, 그거는 국제사회로 보면 안 되고 국제사회 저성장 시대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변할까? 요런 걸 예측을 쫙 풀어보면 다 나오죠. 잘 보세요. 대한민국이 왜 우수해졌는가? 대한민국 국민들의 디엔에이가 왜 그렇게 홍익인간이 될 만큼 오천 년 동안 배양을 해서 키웠는가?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없는 나라입니다. 아, 서양은 왜 그렇게 발전을 해가고 잘 살게 됐는데, 서양은 잘 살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어렵게 살았을까? 대한민국, 대한민국은 개발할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. 어, 요 안에는 농사를 열심히 지갖고 먹고 사는 것밖에 딴 게 없고, 보복군들이 다니면서 장사해갖고 조금씩 이래 가져와갖고 살고 이거밖에 안 했지. 어, 뭔가 다른 걸 개발을 못 했단 말이죠. 개발할 건 전부 다 너무 나라 다 있었던 거죠. 대한민국은 없었어요. 대한민국 사람만 있거든요. 그래서 디엔에이를 개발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. 어? 척박하면 말이죠. 이기려는 본능이 있는 게 인간이에요. 우리가 디엔에이 세포가 진화하는 게 있고, 사회 발전하는 게 있고, 사회 발전하고 디엔에이 세포 진화는 다른 겁니다. 어. 그럼 사회가 발전하니까 우리가 디엔에이가 굉장히 성숙한 것 같이 우리가 느껴지잖아요. 디엔에이 성장하고 사회 발전하고 틀린 거예요. 음. 사회가 풍요로워지면은 우리가 굉장한 사람들인 줄 아는데, 그 풍요로움에 그쪽에 끄달려가는 사람들이지 너희들은 굉장한 사람들이 아니다 이 말이죠. 음. 아, 이걸 어떻게 지금 당장에 새로운 버전으로 풀어주니까 어떻게 받아들일란지 내가 모르겠는데, 척박한, 척박한 것도 척박한 건 나름이죠. 아프리카는 척박해가지고 그 저 이게 그 뭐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발전을 못한다 그러죠. 그 지금 척박한 게 아니고 풍요로운 거예요. 어, 어떻게 풍요로운 거냐? 머리가 좋아가지고 뭔가를 하고자 하는데 그러한 뭐 뭔가가 재료가 없어갖고 못하는 거하고, 어? 그 머리가 나빠갖고 돼지만 잡으면 살라고 하는 척, 저, 이 척박한 거하고, 돼지 잡으려고 생각하는데 돼지가 있잖아요. 바나나를 따물라 그러는데 바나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척박한 데가 아니에요. 풍요로운 데지. 이게, 이게 발전을 안 하는 겁니다.
근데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뭐든지 아주 하려고 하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죠. 어, 그럼 척박한 거예요. 이 사람들은 뭔가를 노력을 하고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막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그런 것들이 없는 거죠. 이러니까 이 사람들은 발전하는 겁니다. 디엔에이가. 무에서 유를 창조하라. 여기 디엔에이를 발전시키는 거예요. 대한민국 뭘 안 줬습니다. 그렇게. 어. 세계에서 최고의 명당을 가진 삼천리 금수강산에 있는 대한민국 이 조선인들이 뭔가 명당만 줬지 그 안에 뭐, 뭔가를 많이 안 줬다 이 말이죠. 어? 지금 이 사회가 필요한 석유로 돈 만들 수 있는 걸 줬나, 어, 뭐, 뭐 아무것도 안 준 거죠. 응. 기껏 해봐야 네 사회가 지금 쓰는 거 금이라든지 이런 거밖에 안 돼. 그거는 적당하게 들어가. 그거는 또 어, 그거 우리 우리가 쓸 만큼밖에 없거든요. 이게. 아, 어, 그래 뭔가를 물질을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우리는 발전할 수 있었다. 응? 아, 요런 것들이고 우리가 자 운동 선수들을 한번 보십시오. 물질이 없고 자기 환경에 척박합니다. 이 사람 발전해요, 안 해요? 아, 이 운동선수들이 금메달도 따고 국제 나가서 일 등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일 등 하고 나서 대접을 해갖고 <laughs> 이러고 들어와가지고 메달 달고 들어와갖고 여기서 부르고 저기서 불러갖고 소고기 먹이고 대접을 잘해주니까 이제 물질이 척박해요, 안 해요? 풍요롭죠? 풍요로운데 이 사람 발전합니까?
안 됩니다.
어. 그래서 금메달 우리는 한 번, 두 번 따고 나면 대접 받아갖고 무너지는 겁니다. 응? 우리 저 저거 이제 요 하나 재밌게 더 들어가자고요. 사찰에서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, 안 했어요? 척박할 때 사찰에서는 노력을 해서 자기 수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어. 근데 지금 사찰이 척박합니까? 풍요롭습니까? 사찰이 우리 다 좀 좋겠죠? 그만큼 풍요로워요. 풍요로우니까 어떻게 되냐? 수행하는 자가 없어집니다. 돌만 있다, 돌. 응? 어, 앉아서 이거 관리하고 계산밖에 못해요. 지혜를 쓰는 사람이 안 나오게 만드는 것이 이것이 물질 풍요로움을 줬기 때문이다. 응? 요거예요. 그러면 인류 이 세상에 운행이 되는 것은 두 가지 방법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. 딱 하나로 돌아가는 거예요. 어.
딱 외통수다 이 말이죠. 진화하고 발전하고 하는 것은 척박할 때 하는 것이다. 그래서 이 차 대전 이후에 엄청난 변화기가 일어났죠. 해갖고 많은 풍요로움을 이때까지 누리는 데는 많이 누렸고, 어, 좀 이 게으른 데는 그냥 게으러서 그냥 이렇게 살았고, 어, 이러다 보니까 노력을 한 데는 노력을 물질을 갖고자 노력을 한 거는 물질을 다 줬습니다. 어, 인류에서 지금 이 차 대전 이후로 물질 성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한 나라는 전부 다, 다 성장을 했습니다. 근데 물질 성장하려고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운용을 한 나라들 있죠. 아, 저희끼리만 잘 먹고 살고 국민들하고 두드리 깨워서 일하면서 일시키고 막 나라를 위하자 뭐 이런 소리 안 했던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왜 빨리 일어나느냐? 구호가 우리한테 맞는 구호를 내놓고, 어? 뭔가 같이 하자고 막 이러고 막 몰고 갔던 이런 지도자가 있어 줘가지고 그때 우리를 이끌어가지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거예요. 어. 시대적으로 엄청난 경제가 놀 시대에 우리도 일하자. 어? 아, 우리가 못 사는 건 게을러서 그렇다. 한수같이 일하자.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된 겁니다. 근데 저쪽에 저, 저 인도는 그렇게 안 했어요. 어, 어, 그리고 저, 저 후진국들 있잖아요. 그렇게 안 했다니까. 그래가지고 물질이 일어나는 세상에 물질을 그만큼 손에 못 쥔 거고, 어? 세계적으로 유통이 될 때 그만큼 유통을 못 시켜낸 거고, 뭐 이런 것들을 기회를 놓친 거죠. 그래가 저러고 있는 거예요. 어, 우리는 그 물결을 탔다 이거죠. 아, 요것이 대한민국입니다.